표현, 양심, 종교 등의 자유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서울시교육청의 학생인권종합계획안을 강력히 반대한다.
서울 나쁜 차별금지법 반대 기독교 연합.
서울 지역의 목회자들은 표현, 양심, 종교 등의 자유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서울시교육청의 학생인권 종합계획안을 강력히 반대한다.
현재 논의가 진행 중인 서울시교육청의 제2기 학생인권종합계획안에는 표현, 양심, 종교 등의 자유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어서 서울 지역의 목회자들은 강력히 반대한다.
서울시에는 종교계에서 설립한 수많은 종립학교들이 있다. 그런데 학생인권종합계획이 통과가 되면 성소수자 학생의 권리 보호라는 명목으로 이들 종립학교들이 동성애, 성전환, 성별 등에 대하여 설립 이념에 따른 교육을 하는 것이 금지된다.
가령 종립학교에서 실시하고 있는 종교 과목 교육에서 성경적 관점에 따라 동성애는 죄라는 교육을 하거나 성별은 타고나는 것으로서 임의로 바꿀 수 없으며 남녀 이외의 제3의 성은 없다는 교육을 하게 되면 혐오와 차별이 되어 인권을 침해한 것이 된다.
종립학교의 채플에서 교목이 설교를 하는 경우에 대해서도 아무런 예외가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마찬가지이다. 동성애, 결혼, 성별에 관련된 성경과 경전을 직접 인용하여 언급을 하더라도 인권 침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종교적 표현의 자유 역시 심각한 침해를 당하게 된다.
더욱이 차별금지의 법적인 의미에 따르면 차별 해소를 위한 우대 조치는 차별이 아니기 때문에 동성애 성전환을 학생들에게 권장하는 교육까지도 소위 성평등 교육에 포함이 된다. 즉 어린 아동들에게 동성애와 동성결혼이 정상이라고 가르치고 자신이 동성애자나 양성애자가 아닌지 탐색해보라고 권면하며 너희 성별은 정해진 것이 아니니 스스로 자신의 성별을 선택하라는 교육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이다. 종립학교에게까지 종교교리에 반하는 교육을 하도록 강요를 한다는 점에서 학생인권종합계획안은 헌법이 보장하는 종교교육의 자유를 과도하게 억압하고 침해하는 위헌성이 있다.
뿐만 아니라 종립학교에서 동성애나 성전환 성향을 가진 학생에 대해서 치료, 회복을 위한 상담을 하거나 기도를 해주게 되면 인권침해로 신고를 당할 수 있게 되고 관련 학교와 교사는 징계와 불이익을 받게 된다. 학생인권종합계획안에는 성소수자의 권리 보호만 있을 뿐 탈동성애자와 탈트랜스젠더 학생에 대한 인권을 보호한다는 내용은 전혀 없다. 소수자 중의 소수자인 이들에 대한 인권은 보장하지 않고 있는 중대한 오류가 있다.
서울시 학생인권종합계획이 시행되면 건학 이념에 따라 동성애와 성전환을 가르치지 않는 종립학교는 불이익 당하게 될 것이다. 영국의 런던에 있는 유대교 학교인 비쉬니츠 여자초등학교는 설립 이념에 따라 동성애와 성전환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이유로 영국 정부의 감사를 받았고 부적격 판정을 받았다. 이와 유사하게 서울시 교육청은 동성애, 성전환 옹호, 조장 교육과 동성애, 성전환 권리 보장 조치를 취하지 않은 종립학교에게 학생인권종합계획의 이행을 강요할 것이고 이를 따르지 않으면 감사와 시정조치 등 불이익을 가하게 될 것이다. 일반 학교에서도 개인의 양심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가 침해를 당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 종교를 가진 교사와 학생이 자신의 양심과 신앙에 따라 동성애와 성전환에 대한 건전한 비판과 반대의 의견을 말하는 경우 혐오 표현을 했다는 이유로 징계와 불이익을 당하게 되기 때문이다. 학생인권종합계획안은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고 무엇을 위한 것인지 묻고 싶다. 겉은 인권이라는 말로 포장이 되어 있으나 실상은 보편적 천부인권이 아닌 특정 사상의 관점만을 주입하기 위한 편향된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것에 불과하다. 아울러 그러한 사상을 따르지 않는 학교와 교사, 학생에 대해서는 무자비하게 징계와 불이익을 가하는 신전체주의적 교육정책의 산물이라고 보지 않을 수 없다.
서울시 교육청은 헌법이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학생인권종합계획안의 강행 추진, 즉시 중단할 것을 서울 지역의 목회자들은 엄중히 촉구한다. 2021년 3월 10일 서울 나쁜 차별금지법 반대 기독교 연합.